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 일 수요일 말씀의 실재, 그들의 어둠을 무너뜨리십시오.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로 사 절. 방금 읽은 오늘의 본문 구절의 내용을 주목해 보십시오. 이 세상의 신 사탄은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했습니다. 무슨 목적을 위해 그렇게 했습니까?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광채가 그들에게 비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패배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는 사람들의 삶에 대한 사탄의 지배와 영향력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눈먼 상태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은 말합니다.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얼마나 멋진 사역입니까? 얼마나 대단한 부르심입니까? 우리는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 보냄 받았습니다. 사탄이 그들의 눈을 가렸지만 당신의 목적은 그들의 어둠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당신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그들의 눈을 뜨게 할 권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아멘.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의 눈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지금 그 도시에, 동네에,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는 어둠을 무너뜨리는 권세와 영광을 예수 이름을 통해 가지고 있다는 계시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복음이 전 세계에 전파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계시 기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어려움을 만날 때 승리의 고백기도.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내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칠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주님께서 나의 목자이심으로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고난을 만나면 기쁘게 여깁니다. 이 고난은 내게 인내를 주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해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
나를 해하려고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칠 절. 나는 어려움으로부터 빠져나갈 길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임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이 모든 일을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깁니다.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주가 나를 도우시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든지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굳건히 서서 문제를 대면합니다. 내게는 이 상황을 넉넉히 이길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은 허락하지 않으시며 어려움을 당할 때 피할 길을 내주셔서 내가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나는 내가 겪는 가벼운 환난을 통하여 무거운 영적인 영원한 영광을 이루어 갑니다. 이 어려움은 오히려 나의 더 큰 성공을 이루는 발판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하게 쓰인다는 것을 나는 확실히 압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고백기도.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나는 사랑의 삶을 삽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은 내 안에 거하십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하나님은 나를 온전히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쁜 일을 하실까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실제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이 상태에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주님은 나의 빛이며 나의 구원입니다. 주님은 생명의 힘이므로 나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사자처럼 담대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누가 나를 대적하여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하나님은 이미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넘치도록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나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나는 예수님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나는 충분히 가질 수 있을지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넉넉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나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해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분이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칠 절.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만든 어떤 전략이나 기술도 내게는 무용지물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사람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는 삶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비록 세상에 살더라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므로 앞으로 전진하고 위로 올라가기만 합니다. 내 삶에는 후퇴나 퇴보는 없습니다. 나는 전진과 성공만을 생각합니다. 실패란 내 삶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이기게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아무것도 나를 흔들 수 없고 바꿀 수 없습니다. 어떤 환경이나 어떤 사람의 말도 내가 성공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성공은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